시월 칠일 토요일 대회 이 주 남았고요. 몸무게 오십구 점 오 킬로그램 이대로 유지 잘하면은 체중 제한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때까지 남은 디 십사 일 화이팅 하겠습니다.
시월 칠일 일곱 시 삼십팔 분 아침 비건 식단 사과, 고구마 하나, 감자 하나, 고사리 무침, 양배추까지 이렇게 해서 시월 칠일 대회 디 이 주 토요일 아침 비건 식단 음.
운동 시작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남은 이 주 파이팅 하겠습니다. 기도로 시작을 해야지 이제 뭐가 잘 되더라고요. 그러면 오늘도 파이팅하고 은혜 받는 하루 되십시오. 여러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파이팅!
민수기 칠 장까지 봉독 완료했습니다. 이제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멘.
센터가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갈 때 장포를 타고 가고 오늘은 운동 끝나고 더 많이 걷도록 하겠습니다. 열한 시 삼십일 분이고요. 유산소 웨이트 끝이 났습니다. 바나나로 영양분 보충하고 지금 태닝하러 가도록 할 거예요. 거기다 이제 운동했으니까 프로틴까지, 비건 프로틴. 얼티브 관계자 여러분 연락주세요. 다음 주 컨디셔닝 보고 이것도 다 줄일 수도 있습니다. 그거는 다음 주에, 다음 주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. 보디빌더의 길은 멀고도 험난합니다. 하지만 저는 꼭 해내고야 말겠습니다. 여러분 응원 부탁드릴게요. 파이팅! 제제뷰티에서 또 집까지 긴 여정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삼십칠 분 경과됐고요. 탄현 넘어가는 다리까지 왔습니다. 끝까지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저 자연 속에서 바나나 하나 먹고 가야겠어요. 사십오 분 지났고요. 저기 앉아갖고 바나나 하나 먹고 가야겠네요. 그래도 아직 대회 이 주 전이라서 마음이 편합니다, 여러분. 확실히 첫 대회, 첫 대회에 비하면은 예민함은 덜해요. 압박감은 있긴 한데 진짜 첫 대회 이 주 전에는 진짜 엄청 빡셌거든요. 근데 지금은 좀 편안합니다. 다음 주부터 좀 빡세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끝까지 응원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. 파이팅! 한 시간만 더 가면 됩니다. 파이팅!
오늘은 좀 비건 제품 좀 먹어봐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비건 제품 보내주신 분들. 칠십오 분 탄현역 지났고요. 가다가 이모랑 소금이를 만났습니다. Hi, 어디 가니? 알았어, 잘 가. 난 야당역에서 집 가고 있어.
네.
여러분, 한 시간 삼십이 분 경과했고요. 라스트 계단까지 올라가겠습니다. 가서 맛있는 점심 먹도록 할게요. 대회 십사 일 계단 let's go! 이제 팔 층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충분히 다 할 수 있습니다. 파이팅! 아, 이렇게 막아놓으면 올라올 때 짜증이 나요. 이럴 때는 진짜로. 그래도 비집고 갈게요. 뭔가 십 층 대 넘어가면은 다 올라온 기분이 들어요. 기분이 좋습니다. 뿌듯해요. 정말 이렇게 진짜 힘든 몸으로 이렇게 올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하고 뿌듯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저희 같은 편마비들을 쓰면 쓸수록 기능이 좋아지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한 시간 사십삼 분 걸렸습니다. 이제 늦었지만 이제 점심을 먹도록 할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 두 시 오십이 분이고요. 좀 점심이 늦었습니다, 여러분. 좀 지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겨갖고 좀 늦어졌는데 야당 제재부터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칠 분이나 단축이 됐어요. 오늘 점심은 감자 하나, 고구마 하나, 아몬드 여덟 개, 양배추, 고구마 줄거리, 가지. 아직 추석 때 음식이 남아있습니다. 저밖에 안 먹고 있어요. 그리고 좀 이따가 추출하면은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비건 쿠키 먹도록 하겠습니다. 시월 칠일 토요일 점심 비건 식단 인증 끝까지 지켜봐주세요, 여러분. 돌맨 베이커리 초코스콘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, 건강한 맛이에요.
여섯 시 사십 분 시월 칠일 저녁 비건 식단 고구마와 양배추로 인증. 아빠한테 갔다 오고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비건 초코 스콘 하나 먹고 한숨 잤어요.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고 저녁도 소식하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채소 과일을 먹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아빠 덕분입니다. 그래서 항상 감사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건강 채소 과일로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네토순호 비건으로 보디빌딩 도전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꼭 해내고 말 겁니다. 감사합니다.